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북 청주시에 위치한 아파트 물건이고요. 현재 일억 사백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준공이 되어서 준신축에 해당하지만 지금 현재 일억 사백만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저렴하냐, 저층 아니냐 라고 하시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십육 층에 해당하는 물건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서른세 평형으로 국민평수의 물건이 일억 사백에 진행 중이다. 자, 그리고 향은 남동향으로서 십육 층에 해당하지만 지금 요쪽에 보시면은 약간 요렇게 해가 옆에 동에서 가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파트 볼 때도 가장 좀 눈여겨보는 부분이 아무리 남향이라도 요런 식으로 옆에 세로로 붙어 있다. 그러면은 사실 요쪽에서 해가 비쳤을 때 요 부분만큼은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을 조금 신경을 쓰고 보긴 하는데 이 물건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전체적인 위치를 보시면은 이쪽에 오송역이 가까이 있고요. 우리 물건이 이제 이쪽으로 위치하고 있는데 이 미호천을 건너서 위쪽으로는 오창읍, 오창 바이오단지 이런 것들이 있고 청주공항도 있고, 청주공항 쪽으로 지금 이제 광역철도가 연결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도권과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지금 천안 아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충청도인데 수도권 일 호선 라인이 연결되어 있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연결이 되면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가 발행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올해 오월 달이었나요? 방사광 가속기라고 해서 뭐 포항에도 있고 한데 요번에 사 세대 방사광 가속기를 청주 오창 테크노폴리스 그 산단을 새로 조성을 하면서 거기다가 유치를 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게 요 바로 위쪽으로 오창 과학단지를 지나서 그 위쪽에 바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반 산업단지랑 이렇게 크고 작은 산업단지들이 가까이 붙어 있기도 하고 일자리 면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물건이기도 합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어, 학교랑은 사실 좀 거리가 있어요. 초등학교랑은 거리가 한 구백 미터 정도 거리가 직선거리로 이렇게 했을 때, 그런데 요런 식으로 뭐 따라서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큰 길가를 최소 두 번 정도는, 최소 두 번 정도는 건너야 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초등학교 부모님이라면 조금 더 저쪽 가까운 쪽으로 넘어가시겠죠. 그렇지 않더라도 뭐 요런 상권이라든지 학원가, 초등학교 공원 이런 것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물건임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물건은 여기 사백육 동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이 부분이고요. 자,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림자로 가렸던 부분이 요 부분에서 요렇게 가리는 거죠. 총 구백삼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단일 면적으로 삼십삼 평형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억 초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 전세가는 삼억 정도, 어, 이억 팔천에서 삼억 초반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아래쪽으로 입주 물량이 아무래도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전세가 많이 눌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매매가도 같이 동반 하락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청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임장을 많이 다녔었는데 주로 공급 물량이 저기 오송역 주변으로 한 사, 오천 세대가 지역으로 보면은 청주시로 빠지기 때문에 청주시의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아무래도 아까 보셨다시피 오송역과 청주는 조금 그래도 거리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거기에 입주 물량이 과연 이 청주 시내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칠지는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파트 여기 대원 칸타빌 일 차 바로 앞으로 상권이 굉장히 많이 여기저기 붙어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금 더 보시면은 학원가도 주성동 일 위, 율량동 일 위 뭐 이런 식으로 충분히 받쳐준다. 주변에 학교도 많고요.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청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타경 오만 육천육백칠십칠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주성동에 위치한 대원 칸타빌 일 차 아파트고요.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 감정가는 사억 구천칠백에 나왔는데 이게 일억까지 떨어졌어요. 여덟 번이나 떨어졌죠. 그 이유는 바로 요 아래쪽에 위치한 임차인 이억 칠천에 살고 계신 분이 전입신고 이천십팔 년 팔월 달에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팔월 달에 전입을 하셨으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근저당보다 앞선 전입신고를 하신 분이라 선순위 임차인이 되어 이억 칠천 보증금을 전액 인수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시세를 사억, 삼억 후반대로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 이억 칠천을 추가로 인수를 해야 되니까 지금 현재 최저가인 일억에서 낙찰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한 삼억 칠천 정도 수준에서 낙찰을 받는 그런 상황이 되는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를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앞으로의 동향이나 흐름, 매매가의 흐름 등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입찰가를 이억 오천, 내가 낙찰받는 그 금액 플러스 이억 칠천 정도는 반드시 계산을 하고 입찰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